안녕하세요, YAISHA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군수공장을 공략하는 계정보다 조금 더 레벨이 낮은 삼십팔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군수공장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군수공장 배치는 좌측에 본부가 있고 생성기가 우측에 두 개 있는 네, 이 배치가 나왔습니다. 이 배치도 자주 나왔던 배치죠. 네, 기본적인 공략 방법은 이전이랑 동일합니다. 여기 좌측을 밀고 프리 딜을 하는 방식인데 오늘은 조금 걸리적거리는 방어타워가 여기 런처들, 그 다음에 여기 런처, 네, 요렇게가 조금 걸리적거리니까 여기 있는 런처들은 해킹이나 유닛을 활용해서 제거하고 좌측을 정리한 후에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 턴에서는 여기 있는 런처 하나랑 그 다음에 여기 런처 요렇게 두 개를 해킹으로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두 개 제거하고 에너지가 남으면 남는 에너지를 봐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오랜만에 캠이 없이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킹을 하러 가야 되는데 가는 길에 지뢰가 조금 있으니까 요거는 조금 피해서 가는 게 좋겠죠. 자, 요렇게 해서 자, 여기로 갈게요. 여기 여기로 가면은 지금 아래쪽에 하나랑 위쪽에 하나 둘 다 해킹하기가 쉬울 것 같거든요. 에너지가 이 계정이 좀 많이 적은 편이라 가지고 그게 조금 불안하긴 한데 아마 그래도 두 개 정도는 충분히 해킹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샵 가려주고 제거되죠. 그 다음에 또 해킹 누르고 얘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연막 하나 더 요렇게 해주면 두 개 해킹되고 에너지는 거의 남지가 않네요. 삼 남았고 하나 부서지면 삼 더 생겨서 육밖에 안 되는데 육으로 뭘 하지? 어어! 충격탄 발사기가 있어서 해킹에 실패를 했네요. 아, 이러면 좋지 않은데요. 음, 자, 그러면 일단 여기에 포탄 한 방 던져놓고 일 턴은 그냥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현재 이 계정은 무한 예비군이 없어서 병력을 최대한 살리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 생각인데 조금 더 여기서 효율적으로 플레이를 하려면 유닛을 활용해서 여기 아래쪽, 아래쪽에 있는 건물 부수면서 포격을 조금 더 해두면 다음 턴이 조금 더 쉬워집니다. 자, 일단 퇴각. 이 턴에서는 좌측에 있는 여기 런처 이렇게 세 개를 다 해킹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에너지가 왠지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두 개 정도라도 해킹하고 또 에너지 남는 거 봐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사, 오 턴 정도만 유닛을 활용하는 방법으로 해볼 생각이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세 개 다 해킹이 되면 좋겠는데 왠지 세 개는 다 안 될 것 같거든요. 육십칠 에너지면은 음, 어, 잘하면 어, 세 개 다 될 것 같은데요? 하나만 일단 해주고, 그 다음에 어, 세 개 다 되겠다. 오, 다행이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얘까지 빨리 제거해줘. 오케이. 우와, 세 개 다 됐다. 어, 가깝게 있어가지고 세 개 다 해킹이 됐네요. 오, 다행이네요. 자, 그리고 에너지가 남으면 남는 에너지는 조금 포격을 할까요? 여기 어디다 포격을 하지? 여기 아래쪽에 충격탄 발사기 이쪽에다가 포격을 조금씩 해둘게요. 그냥 얘네 살짝 긁어놓고, 어, 이러면 이제 삼 턴에서부터 바로 유닛 침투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 턴에 지금 해킹으로 제거해야 되는 애들은 다 제거했고 삼 턴부터 바로 유닛 침투해도 될 것 같고요. 혹시나 조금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삼 턴에 여기 있는 런처 두 개 요거 한 번 더 해킹하시고 그 다음 사, 오 턴에 유닛 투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퇴각. 저는 바로 유닛 투입하도록 할게요. 자, 요거 내릴 때 조금 안전하게, 아직 연막 시간이 조금 짧은 편이라서 안 닿겠죠? 어, 하나 죽겠다. 어, 하나밖에 안 죽었어요. 그리고 여기 또 딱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이 쇼 정도만 나오면, 아니다, 한 삼 쇼크는 나와야지 그래도 정리가 싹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여기 자리, 아, 인식돼 버렸어. 아, 이러면은 지금 조금 안 좋거든요. 살짝 더 위로 가서 얘를 점사하고 여기 아래쪽에만 일 쇼 딱 해주면 런처 하나 바로 잡고 충격포 잡아주고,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어, 늦었다, 늦었다, 조금 늦었다. 아이고, 조금 늦었네요. 자, 그리고 조금 더. 자, 지금은 쇼크를 더 쓰는 게 더 좋아요. 이게 전투명령이 한 번 쓰고 그 다음에 에너지 증가율이 좀 센 편이라서 레벨이 낮을 때는 두 번 쓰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자, 요렇게 그냥, 그냥 놔두면서 밀게요. 요 정도만 해둬도 이제 사, 오 턴에 충분히 마무리할 수 있는 각이 나왔죠. 오, 다행히 근데 진짜 일 턴에서 해킹이 조금 잘못되긴 했는데 이 턴에서 가깝게 있던 런처 세 개가 한 방에 해킹이 돼서 조금 쉽게 플레이가 됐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에버데이 데리고 갈게요. 충격탄 발사기부터 잡는 게 좋습니다.
자, 똑같이 보초탑에 하나 정도만 잃는다 생각하고, 아, 역시 하나 죽었네요. 그 다음에 여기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에버데이 데리고 가서 크리터를 조금 내보내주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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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위험할 뻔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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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무 퍼져서 갔다. 요러면 일 쇼 해주면은, 아, 크리터 무리를 가지고 올 걸 그랬나? 자, 여기서 쇼 한방, 아, 늦다 늦다. 오케이, 어우, 타이밍 아주 좋았어요. 자, 크리터 나가주고 살짝 어그로 끌리면서, 자, 그리고 쇼 한 방 더. 오케이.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대포 네 개는 무시하고 좌측만 밀어요. 좌측만. 좌측만 밀어도 됩니다. 쇼 한 방 더 던져주고요. 이러면 이제 거의 프리 딜 나왔거든요. 에이치피가 보호막 생성기가 있어서 조금 되긴 하지만 주카 같은 경우 레벨이 어느 정도만 되면 딜 자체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마 충분히 마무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프리 딜 조금만 뒤로 빠질까요? 살짝 닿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해주면은, 아, 살짝 갔네요. 보초탑에. 이러면 이제 프리 딜 나왔고요. 네, 프리 딜 나왔죠? 그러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네, 오늘 군수공장도 굉장히 좀 쉽게 공략할 수가 있었고, 얼른 좀 붐비치 업데이트가 돼서 좀 새로운 컨텐츠들이 추가가 됐으면 하네요. 뭔가 할 게 너무 없어요. 네, 할 게 너무 없고, 음, 네, 그러네요. 자, 보호막은 이렇게 해서 깨졌고요. 자, 해킹 조금 해볼까요? 아, 왜 제가 해킹이 되지? 제가 해킹이 됐을까요? 제가 좀 더 가깝게 있었나 보네요. 보초탑 해킹할 줄 알았는데. 어, 설마 이거 이번 턴에 안 끝나는 건 아니겠죠? 아, 확실히 딜이 약하긴 약하네요. 자, 그래도 주카의 힘을 보여줘야죠. 주카 마무리, 포격 조금 해주고 이렇게 한 방씩 쏴주는 것도 오케이. 자, 이러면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군수공장은 삼십팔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사 턴 만에 공략에 성공을 했습니다. 해킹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조금 위험한 방어 타워를 쉽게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군수공장은 레벨이 낮을 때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에너지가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었기 때문에 에너지가 조금 부족하시더라도 해킹만 있다면 한번 왕클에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군수공장 사 턴 만에 공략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